네.
예.
네, 이렇게 잘 보존해야 되는 치아, 입안에 남겨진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서 발생할 수 있는 게 바로 충치인데요. 진행 정도에 따라서 그 단계가 나눠진다고 들었거든요. 맞나요?
예, 맞습니다. 충치의 진행 단계는 여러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의 치아는 태어날 때부터 법랑질이라고 하는 곳에 약간의 틈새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때 치아의 틈새, 홈메우기 그런 치료를 시행하는 걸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충치의 1단계를 보면 치아의 머리 부분에 해당하는 딱딱한 법랑질 틈새로 충치가 시작을 하는 단계이고요. 2단계는 상아질까지 침범하고 이때부터는 치아가 시리거나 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3단계는 상아질을 넘어 신경까지 침범하면서 통증이 심하게 되고 4단계는 충치가 뿌리 끝까지 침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치아를 뽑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작은 충치 하나가 잇몸까지 크게 피해를 줄 수도 있는 상황 짚어주셨고요.
네. 네.
그러니까 치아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한번 이제 빼고 나면은 자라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후에는 이제 자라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한 번 손상이 되면 다시 재생 불가인 우리 치아인데 그런 만큼 치료법도 손상된 단계에 따라서 또 적절하게 나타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충치의 진행 과정 1, 2단계 아주 초기일 경우에는 화면에 나타났듯이 충치를 제거한 후 레진과 같은 충전 소재로 간단하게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과거에는 금 합금이나 아말감과 같은 소재로 치과 치료를 하였으나 심미적으로 봐도 좋지가 않죠.
그렇죠. 예.
그리고 제작 과정에서 수은 등 그런 중금속 사용으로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치아 색에 가까운 인체에 무해한 치과 재료를 많이 사용하는 추세고요. 또 화면에 지금 나왔는데요. 치아가 저렇게 하나 빠지게 되었을 경우에는 인접 치아를 깎아서 같이 씌우는 브릿지 보철 치료가 있고요.
네.
다음 사진을 보면 또 역시 저렇게 치아를 깎아서 이쁘게 브릿지를 한 사진이 있습니다. 또 치아가 많이 상실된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런 경우에는 저렇게 부분 틀니를 또 하게 되고 또 완전히 치아가 상실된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완전 틀니로 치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네. 사실 치아가 조금만 불편해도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또 눈으로 확인할 수 없다 보니까 치료 시기를 놓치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치아의 그런 부분을 스스로 체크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치아가 시리거나 아프거나 흔들리는 경우는 이미 상당 부분 병이 진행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기 전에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